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호텔 조리 제빵학부 고숙련 기술도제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물빠진 단무지 팀장 유승찬.
총무 박종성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발표할 프로젝트는 멘티 멘토 소개, 프로그램 활동, 활동 결과 및 성과, 느낌점 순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멘토 소개입니다. 저희 멘토님은 현재 부산 파라다이스 호텔의 중식당 남풍의 전석수 주방장님으로서 중식 경력 삼십 년 이상의 중식 대가로 계십니다. 그리고 서울 칼, 리츠 칼튼 호텔의 오픈 멤버로 계셨고, 개발하신 대표 메뉴로는 중식, 아니, 된장 짜장면이 있습니다. 다음은 멘티 소개입니다. 멘티로는 팀장 유승찬, 총무 박종성, 그리고 사진 담당 엄재원, 멘토 보조 김동석, 재료 담당 김시은, 재료 담당 김민규로 서로가 맡은 이행을 열심히, 서로가 맡은 직책에 열심히 이행했습니다. 다음은 실습 과정입니다. 실습 과정은 저희 멘토님께서 직접 중국의 각 지방의 특색 있는 메뉴로 선별하여 그 메뉴를 시연하게 되었습니다. 멘토님께서 직접 시연을 하시면 그 가르침을 토대로 저희는 실습하였습니다. 일 주차입니다. 일 주차에서는 오픈 냉채, 중국식 비비큐, 멘보샤 등을 실습하였습니다. 여기서 가장 남았던 메뉴는 오픈 냉채인데요. 오픈 냉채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이유는 삭힌, 소, 삭힌 오리알인 송화단을 이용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주차입니다. 이 주차에서는 중식의 식전 스프인 홍콩식 송이 게살 스프와 고급 식재료인 샥스핀을 이용한 게살 스프를 실습하였습니다. 그리고 해산물 주된 음식인 대파 해삼볶음과 모룡해삼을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삼 주차입니다. 삼 주차에서는 부기명화, 칠리새우, 유프 중새우볶음, 후구추 전복볶음 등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부기명화가 이번 실습 중 선호도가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 주차인데요. 사 주차에서는 닭고기를 주도, 주로 사용하였습니다. 깐풍기, 유린기 등을 만들고 중식의 가정식인 시금치 계란볶음과 청경채 브로콜리 크림소스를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주 오 주차입니다. 마지막 주 오 주차에서는 짜장면과 과일탕수육, 전가복, 엑소소스를 사용한 엑소 해산물 누룽지탕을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평가 단계인데요. 평가 단계에서는 실습이 끝난 뒤 저희 실습, 조원들끼리 모여서 직접 맛보고 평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호텔 투어입니다. 멘토님께서 요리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먹어보는 것, 주방을 둘러보는 것도 좋다고 말씀해 주셔서 저희를 호텔에 초대해 주셨습니다. 부산 해운대에 위치한 파라다이스 호텔에 저희가 이번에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현재 보이시는 사진 같은 경우 남풍 레스토랑 입구의 사진입니다. 레스토랑 입구에서 멘토님과 만나 남풍의 주방 및 호텔의 연회장, 다른 업장의 주방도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그, 이번 주방을 둘러보면서 느꼈던 점은 현재 저희가 실습을 하고 있는 실습실과는 다르게 체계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 다른 업장과는 다르게 화구라는 것을 실제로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멘토님과 함께 이제 남풍으로 돌아와 남풍의 이제 룸에 대해 룸의 인테리어의 인테리어를 둘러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다음 그 후 멘토님께서 코스 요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코스 요리 같은 경우 왼쪽에 보이는 식전 요리로 칠리 소스를 곁들인 관자, 해파리 냉채와 연어 그라브락스, 오향장육을 맨 처음으로 먹었고 다음으로는 버터 갈릭 중새우가 나왔습니다. 그 후 식사 메뉴인 탕수육과 짜장면, 짬뽕을 먹었고 그 후 마지막인 디저트로 과일과 크림 브륄레를 먹어보았습니다. 이 요리를 먹어보았던, 먹어보면서 느꼈던 점은 중식뿐만이 아니라 양식을 접목해서 만들 수 있는 중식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강의 결과 및 성과입니다. 저희 중식의 대표적인 메뉴로 짜장면과 탕수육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멘토님께서 앞서 시험을 해, 시연을 해주시고 그 후 저희가 각자만의 스타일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중 가장 잘된 작품으로는 팀장 유승찬의 작품인데요. 가장 능숙하게 조리 도구와 재료를 사용해서 만들었다는 점에서 가장 잘된 작품으로 뽑혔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메뉴 같은 경우 김시현 조원이 만든, 김시은 조원이 만든 짜장면과 탕수육입니다. 김시은 조원 같은 경우 차별화를 둬서 간, 남들과는 다르, 아, 다른 조원과는 다르게 간짬뽕을 만들었고요. 멘토님께서 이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처음 멘토님과 만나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저희 인생 선배로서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시고 진로에 대해 고민도 확신이 될 수 있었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고숙련 기술 도제 프로그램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물빠진 단무지팀의 팀장 유승찬,
총무 박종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